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이 일하셔서 모든 일이 잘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일 낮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는 요셉이라는 인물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조금 더 시간을 둘 텐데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요셉에 통해서 어떻게 일어나는가를 살펴볼 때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하여 우리에게 어떤 관점으로 어떤 삶의 중요한 신앙의 통찰을 주시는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요셉의 형들이 기가 막힌 계획을 짰었죠. 어떤 계획을 짰습니까? 바로 요셉을 구덩이에 넣고 그를 죽이고 짐승에게 잡아먹혔다고 하자. 끝내 또 형들이 보니까 그렇게까지는 못하겠고 생명은 상하게 하지 말자, 구덩이에만 던져 넣자. 또 어떤 형은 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니다, 팔아 넘기자. 지나가는 상인에게 은 이십에 그 요셉을 팔아 넘겼습니다. 여러분, 형들은, 형들의 계획은 성공했습니다. 그들이 텅 빈 구덩이에 요셉을 던져 넣었는데 굉장히 성공적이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계획이 어, 아무 소용없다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지난주 말씀을 나눴던 대로 요셉의 꿈이 요셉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이었다라는 사실, 이것을 형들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형들은 구덩이에 넣었다가 팔아버리면 요셉이 사라지면 끝이라 이야기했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애굽이라는 곳을 준비하셔서 요셉을 이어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이제 요셉이 애굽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바로의 신하였던 이 보디발이라는 사람, 그의 직업은 경호대장이었습니다. 왕 옆에서 왕을 보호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이스마엘 상인들로부터 요셉을 몸값을 지불하고 사들였습니다. 이제 요셉의 생애는 보디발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종으로 사는 길밖에 없습니다. 생각해보면 오늘 본문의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을 간략하게 요약을 하자면 이렇습니다. 요셉의 여정을 보니까 이 절 말씀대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일어난 놀라운 순간이 오늘 본문에도 펼쳐지는데 그를 향한 하나님의 꿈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꿈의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이 보디발이라는 사람 집에서 가정의 모든 일을 다스릴 수 있는 가정 총무로 위임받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루아침에 이방 나라에 팔려간 종의 몸 요셉이 하루아침에 다른 인생을 살아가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묵, 오늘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또 읽으면 읽을, 읽을수록 한 사람의 태도가 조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누군가 하면 바로 보디발이라는 사람입니다.
굉장히 독특한 성경 구절이 오늘 저에게도 눈앞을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들려왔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뜻을 생각하며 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여러분, 그의 주인이 지금 누굽니까? 요셉의 주인입니다. 바로 이 종의 주인이 누구냐면 보디발이라는 사람이, 이 보디발이라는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며 여호와께서 요셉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깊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가정의 노예가, 종이 얼마나 수고를 했겠습니까? 최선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도 본전인데 몇 번 일하는 모습을 보고 그를 내 가정의 총무로 삼겠다? 내 가정의 모든 일을 맡을 수 있는 총무로 삼겠다? 내가 먹는 것 외에는 다 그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한을 주겠다? 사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소설 같은 이야기가 요셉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셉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하나의 소설로 듣지는 않으셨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깊이 들어갔는데 무언가 이 어색한 이 분위기를 성경의 통찰을 통하여 오늘도 재해석 작업이 일어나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성경의 의도는 무엇일까? 이게 참 질문이에요. 앞서 소개한 대로 보디발이라는 사람은요, 애굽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었습니까? 아니죠. 애굽 사람입니다. 그 당대의 애굽이라는 나라는 강대국이었습니다. 모든 세계의 권력을 다 갖고 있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오늘로 이야기하면 굉장히 힘이 있고 큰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 누구냐면 보디발입니다. 그런데 이 보디발, 애굽 왕 바로의 신하였습니다. 그럼 어디에 살겠습니까? 일반 마을에 살겠습니까? 아니죠. 왕궁에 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왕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왕을 호위하는, 왕의 몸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호해야 하는 경호대장의 직을 갖고 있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친위대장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경호대장이죠. 왕의 눈썹 하나 건드리는 사람이 있으면 바로 처형해도 되는 최고의 권력을 가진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보디발이었습니다. 애굽 왕 바로의 손과 발이 되어 주었고 왕이 원하는 모든 것을 행해야 했던, 명령에 무조건 복종해야 되는 사람, 왕과 애굽은 하나다라고 하는 것을 몸소 실천해야 되던 사람, 왕이 섬기는 신이라면 전적으로 섬겨야 했던 그 사람, 혹시라도 왕이 섬기는 신 외에 다른 신을 인정하거나 엎드려 절하게 되면 그의 목숨은 개미보다도 못한 그런 목숨, 바로 보디발이었습니다.
왕의 등에 칼을 꽂는 일과 같은 일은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사람이 보디발이었어요. 만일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디발은 왕실에서 쫓겨날 겁니다. 그리고 처형당할 겁니다. 처형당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상황이겠죠. 그런 보디발, 오늘 여러분 삼 절 말씀에 뭐라고 했습니까? 요셉의 주인이 이방 나라에서 끌려온 종이 믿고 있는 여호와, 종이 믿고 있는 신, 우리야 여호와 하나님 경외합니다, 찬양합니다. 오늘도 선하신 목자 우리 찬송을 찬양대에서 불렀습니다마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우리는 고백하지요. 그러나 이방 땅에 있는 사람은 여호와 또한 우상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런데 그곳에서 끌려온 종이 믿고 있는 여호와를 오늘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표현하면 그의 주인 보디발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인정한 겁니다. 받아들였어요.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노라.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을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보디발의 목숨은 끝났습니다. 이제 들키기만 하면 이 사람은 끝납니다. 모든 이의 칭송을 받으며 최고의 권력을 누렸던 보디발, 그러나 그가 이방 땅에서 팔려온 종 하나를 인정하기에는 너무나 큰 위험이 따라야만 했습니다. 누가 이런 부담을 안고, 위험 부담을 안고 노예에게 내 집을 맡기겠습니까? 소문 안 나겠습니까? 다 소문 나지요. 정신이 올바로 세워진 사람이라면 절대로 내가 믿고 있는 왕 바로의 신, 그 신을 버리는 행위는 절대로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보디발은 달랐습니다. 그래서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말씀을 다시 보는데요. 여러분, 요셉이 삼 절 말씀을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릴 텐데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 주인은 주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며 요셉이 하는 일마다 잘 되도록 주께서 돌보신다라는 것을 알았다. 여러분, 요셉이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것을 누가 봤습니까? 보디발이 봤습니다. 종이 하는 것을 봤습니다. 요셉은 가만히 있지 않고 하는 일마다 잘 되도록 그가 모든 일을 감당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여러분 잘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놓치면 오늘 말씀에서 핵심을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요셉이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서 평안하게 만들어 주시는데 여러분, 그 일을 요셉이 어떻게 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는 일마다 일은 했는데 그 하는 일을 어떻게 감당을 했을까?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는 성경 구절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절과 삼 절이 동일하게 형통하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집에 있으니. 아멘. 여러분, 형통한 자가 되었노라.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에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들어보셨죠? 여러분, 예수께서 인도하시니까 만사가 형통하는 일이 일어나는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니 요셉의 삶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원어 해석을 딱 보니까 기가 막혔습니다. 원어 해석을 보니까 저는 지금까지 요셉의 삶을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이끌어 주셨다라고만 보았는데 보니까 달랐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요셉 혼자만 하나님의 은혜로 형통하게 된 것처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요셉을 통하여 이 형통한이라고 하는 원어를 보니 본인만 아니라 그로 인해 주위 사람까지 형통하게 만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요셉이 형통하다라고 보았지만 그러나 성경은 요셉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형통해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표현하자면 make라는 강력한 사역 동사예요. 다시 말하면 요셉이 하는 일을 했다 그랬습니다. 하는 일마다 여호와께서 형통하게 해주셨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께서 형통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요. 그런데 여러분, 요셉이 하는 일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하는데 하나님 형통하게 해주겠습니까? 우리 상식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망나니 짓을 하고 들어가서 욕하고 많은 생명 상하게 하고 쫓아내고 상하게 하고 칼로 찌르고 이런 일들을 범하는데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겠습니까? 하는 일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라는 것은 즉 요셉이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하였더라. 할렐루야. 이겁니다, 여러분. 요셉이 종으로서 살았습니다. 종으로서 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셔버리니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하여 기뻐하게 만드셨다고요? 보디발의 마음까지도 바꾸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요셉이 혼자 형통한 삶을 산 것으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혹여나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다면 오늘부터 다시 한번 새겨봅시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요셉이 주위 사람까지 형통하게 만드는 자라는 뜻으로 해석하는 것이 오늘 성경 말씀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놀랍습니다, 여러분. 우린 요셉을 닮고 싶습니까? 하나님이 형통하게 한 사람으로 요셉을 닮고 싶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려서 마음껏 종의 역할을 했고 종살이를 했지만 그 일을 통하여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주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한번 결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며 굉장한 도전을 받았습니다. 형통한 자로서의 요셉은 종의 인생을 한탄하거나 불평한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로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고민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자 종살이를 했지만 종의 일을 통하여 하는 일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놀라운 일을 감당했다, 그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 말씀이 소극적으로 하거나 수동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적극적으로 했다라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요셉을 선택하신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응답하려 했던 요셉의 책임, 이런 책임은 보디발의 집에서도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보디발이 주인입니다. 힘이 있는 권력자예요. 그런데 요셉 종, 종입니다. 내가 돈을 주고 샀는 종이에요. 이 요셉에게서 신실함과 정직함과 성실함을 보지 못했다면 그에게 가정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주인이신데 내가 종을 하나 사들였어요. 그런데 그 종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이야기도 들었어요. 그런데 일하는 꼴을 보니 엉망이에요. 횡령하고, 예? 주위의 종들 괴롭히고 이런 일들 범하고 있는데 그에게 맡길 수 있겠습니까? 천만의 말씀이죠. 절대로 맡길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요셉의 삶은 성실했습니다. 신실했습니다. 정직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는 주인의 마음에 흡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살았더니만 삼 절 말씀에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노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요셉의 삶을 우리가 꿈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방인의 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 잘 몰랐던 보디발이 어찌하여 이방인의 신 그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까? 최고의 신이었던 애굽왕 바로, 내가 곧 신이다라고 이야기했던 그 바로를 섬겨야 했던 보디발이 이방인의 신이었던 여호와 하나님을 보게 된 것은 그가 믿음으로 고백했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아닙니다. 그가 하나님을 고백했던 것은 다름 아닌 종으로 살았던 요셉의 삶을 보았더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신이구나 라는 고백이 드러나게 된 겁니다. 놀랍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꿈꿔야 할 요셉의 삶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우리가 하는 일 모두, 모든 하는 일마다 이러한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뭐냐면 오 절과 육 절 앞부분까지 말씀인데요. 여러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일을 시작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앞부분까지만 한번 볼게요. 보디발이 자신의 집을 운영할 가정 총무로 요셉을 지목한 것은, 그 종 하나 소년을 지목한 것은 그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의 집에 복을 내리시게 위함이었다. 그렇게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여러분, 사실 보디발의 집에 복을 받는 것은 요셉보다도 보디발의 결단이 더 큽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방인의 땅에서 종으로 끌려왔습니다. 내 의지와 관계없이 값을 지불했어요. 종으로 들어와서 이제 종으로 살아야 됩니다. 종이 대충 살아야 됩니까? 최선을 다해 살아야 됩니까? 최선을 다해야죠. 그게 종이잖아요. 그죠? 그게 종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방인의 땅에서 온 종이 열심히 사는 것 하나하고 이방인의 땅에서 온 종을 가정 총무로 삼는 것하고 어느 쪽이 더 결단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어느 쪽이 더 결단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후자죠. 생판 모르는 인간을 종으로 불렀는데 내가 돈으로 지불했다고 해서 조금 일하는 거 보고 내 집에 모든 것을 맡기겠다? 보통 결단이 아닙니다. 엄청난 결단이 있어야 되고 어쩌면 자기 생명까지, 앞서 말씀드렸죠. 바로가 알면 어떻게 됩니까? 나는 죽은 목숨이에요. 그런 상황에 있는 속에서 큰 결단을 했는데 저는 성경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복을 주신 이유라면 요셉을 위하지 않고 차라리 이방인의 삶, 보디발을 위하여 복을 주셨다라고 하면 좀 더 생, 생소하게, 생생하게 저에게 들려올 텐데 하나님 왜 요셉을 위하여라고 쓰셨습니까? 왜 요셉을 한없이 약하고 약한 종으로 팔려온 요셉의 손을 들어주십니까? 라고 물으며 깊이 하나님 앞에 묵상을 했습니다. 요셉을 위하여, 요셉을 위하여 도대체 무슨 이유일까? 보디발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요셉의 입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따라와 보십시오. 이 말이 요셉에게는 어떤 것일까? 여러분, 요셉에게는 지금 종의 신분에서 겨우 이제 가정의 일을 맡은 자로 업무상 상향되었습니다. 그가 종의 신분을 벗어났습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는 종의 신분 그대로입니다. 단지 업무가 달라졌습니다. 굉장한 은혜죠. 그것 또한 업무가 달라졌죠. 가정 총무를 맡았는데 그가 십 원, 백 원, 천 원, 만 원, 십만 원 가졌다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종은 소유할 수 없습니다.
요셉을 위한다라는 말씀은 요셉에게는 아무것도 없는 일에 하나님 나에게 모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일은 더 많아졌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업무는 더 많아졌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격을 벗어나지 못한다는 그 말이 아닐까? 요셉을 위한다는 말이. 그런데 또다시 생각해 봅니다. 이것이 요셉에게는 가정총무라는 직위가 달라졌음을 의미하고 있지만 요셉을 위한다라는 말씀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니 이런 말씀으로 들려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셉만을 위한 삶, 하나님이 요셉을 선택하셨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겠죠. 하나님, 저도 요셉과 같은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요셉과 같은 형통한 삶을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할 텐데 오늘 말씀에 적용해서 기도를 해보니 내용이 바뀌어집니다. 무슨 말입니까? 요셉을 위한 일이지만 결국 복을 받는 것은 요셉이 받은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제안을 하자면 우리는 결론을 알기 때문에 다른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집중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요셉을 위한 일이지만 결국 복을 받는 것은 보디발의 집에 복을 내렸다라는 사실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보디발의 집과 그의 가문과 그의 소유의 모든 것들을 풍족하게 하셨느니라. 누구를 위하여? 요셉을 위하여. 말이 됩니까, 여러분? 요셉은 아직 종인데요. 누가, 누구 배만 부르고 있습니까? 요셉이 죽으라고 중노동하고 나니까 누가 배가 부릅니까? 보디발이 배가 부른 거예요. 이게 하나님 뜻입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요셉을 닮고 싶습니까? 아니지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기도가 달라집니다. 하나님, 요셉이 그런 기도를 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를 위하여 이곳에 보디발의 집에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께서 나를 위하여. 여러분, 이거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나를 위하여 내게 복을 달라라고 기도했고 나를 위하여 내 자녀에게 복을 달라라고 기도했는데 성경은 보니까 나를 위하여 다른 이에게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 우리 하나님 어찌하시려고 이렇게까지 우리를 힘들게 하십니까? 그런데요, 이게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하나님이 이 세상에 복을 허락하셨다라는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요셉의 삶이 놀랍게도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참으로 기독교 정신이 살아있는 메시지가 아니겠습니까? 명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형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누구를 위하여요? 누구를 위하여? 하나님, 나를 위하여 내 가정이 형통하게 하옵소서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기도에 앞서 첫 번째 말씀드렸던 나의 종으로서의 헌신과 나의 종으로서의 신실함과 나의 종으로서의 성실함과 나의 종으로서의 정직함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내 가정에 복을 주실 수 있을까?
이 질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서며 주여, 나는 오늘부터 다시 한번 정직하게 신실하게 성실하게 살겠나이다. 주님의 종으로서 살겠나이다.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나타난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은 정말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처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두 가지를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왕이 섬기는 애굽신이 아닌 이방인의 땅에서 온 종의 민족의 신 야훼께서 요셉의 형통하게 하심을 보디발이 봤습니다. 그가 여호와를 알았습니까? 몰랐습니다. 보디발은 그러나 이것을 봤습니다. 무엇을요? 요셉이 하는 일을 보니 그가 믿는 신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겠구나. 요셉이 나에게 충성하는 것을 보니 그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겠구나. 주께서 그를 통하여 형통하게 하셨다라는 놀라운 고백, 목숨과 바꾸며 고백했다라는 사실이 첫 번째입니다. 이것이 바탕이 된다면 오늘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사람 집에 복을 내렸다라는 의미를 우리는 정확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한 주간의 하나님께서 주신 숙제입니다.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다른 이에게 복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나를 위하여 일하시겠나이까? 그렇다면 내가 성실하게 일하겠나이다. 주여, 나를 통하여 이 교회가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최성수 목사를 위하여 주께서 복을 주신다라고 생각하니 하나님께서 저를 얼마나 크게 쓰실까? 교만이었습니다. 이기적인 생각이었어요. 저는 불과 지난 수요일까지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 와중에 하나님 나를 어떻게 쓰시려고 이렇게 하십니까? 아들아, 너를 위하여 너의 네가 몸담고 있는 교회에 내가 복을 내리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셔야 안 됩니까? 예, 제가 잘 되기를 바라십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아니라 우리 교회가, 이 대구 도성이 우리 교회를 위하여 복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모든 역사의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이 되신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동부제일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우리가 함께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요셉의 일대기를 살펴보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게 됩니다. 우리 시대의 성경이 재해석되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를 향한 그 마음이 무엇인가를 오늘도 요셉을 통하여 깨닫기를 원하오니, 주여 들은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인간이 가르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메시지로 들려진 말씀이 있다면 오늘도 가슴에 새겨 요셉을 위하여 산 것이 무엇인지, 또 요셉이 종으로서 어떻게 살았는가를 우리가 함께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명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보살펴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공동체, 우리의 교회, 우리의 대구 땅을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 너를 위하여 그들에게 복을 주겠노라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